안녕하세요, 임반장입니다. 제가 삼 년째 저희 직원인 김토끼랑 두 유튜브를 운영하면서 구독자가 갑자기 이렇게 늘어난 적이 없었습니다. 주말 사이에 구독자가 뭐 한 오백 명이 늘어났네요. 쿠팡을 제가 욕했더니 많은 분들이 공감을 해주시고 속 시원하다고 반응들을 해주셔서 조회수도 늘고 구독자가 늘었습니다. 근데 솔직히 욕을 안 할 수는 없죠. 이 반품 유도는 본인들이 하고 그 반품비에 또 추가로 그 반품된 상품의 입고비까지 판매자한테 부담을 하면은 이거는 모순을 떠나서 개소리인 겁니다. 판매자의 성공이 쿠팡의 성공이라고 하면서 정작 하는 짓은 동네 양아치들만 또 못하니까 뭐 그런 부분이 짜증나서 욕을 했던 거고요. 근데 제가 이렇게 쿠팡에 대해서 뭐라고 했다고 신고도 당했습니다. 뭐 이런 댓글 보시면은 뭐 쿠팡 개팡 욕하면서 하는 거 듣기 거북하다고 쿠팡 서비스를 능가하는 회사를 만드세요. 징징대는 영상 너무 싫다고 신고해버렸답니다, 저를. 근데 이거는 제 개인 채널이고 제가 쿠팡을 뭐 욕을 하든 칭찬을 하든 듣기 거북하면 안 들으시면 됩니다. 왜 와서 들어놓고 신고를 하는지 모르겠네. 그리고 쿠팡이 우리나라 업계 최고 일 위입니다. 비교가 안 될 정도 일 위인데 거기를 능가하는 회사를 저한테 만들라고요? 저 지금 전세 살고 있는데 뭔 소리 하는지 모르겠어요, 진짜. 제가 채널에서 뭐 쿠팡을 욕하는 거 뭐 이런 게 싫다 하시면은 안 보시면 됩니다. 먼저 이렇게 구독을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이 채널 가입도 해주시면은 정말 제가 좋은 강의 영상으로 보답을 하겠습니다. 한 달에 족발 한 번 안 먹으면은 한정식을 먹을 수 있게 제가 해드릴게요. 일단 본론으로 와가지고 쇼핑몰은 정말 이 망할래야 망할 수가 없습니다. 정확히 말하면 쇼핑몰 관련 프로그램이나 이 강의하는 사람들이겠지만 이런 신박한 병신 같은 방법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. 어떤 방법인지 한번 볼게요. 제 제품을 싹 베껴간 스토어들이 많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들어가서 보면은 다 똑같습니다. 이런 식의 내용으로 적어놨어요. 해당 제품은 위탁 구매대행 상품으로 상품 구매 시 뭐 제삼자에게 개인 관련 정보가 제공될 수 있음을 양지해 주시고 구매 시 동의한 것으로 간주되오니 참고해 주세요. 그리고 상표 및 저작권 안내하면서 이 문구가 너무 웃깁니다. 어차피 여러분의 브랜드에서 직접 사서 보냅니다. 저희는 구매 대행을 위한 유알엘 링크만을 사용하는 것을 공지합니다. 각종 저작권, 상표권 등 상품에 대한 권리자분들께서는 네이버 톡톡문이나 개인 메일로 내용을 보내주시면 <laughs> 즉각 삭제 처리를 약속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정말 획기적이죠. 저런 배너. 예전에도 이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판매 이력이 하나라도 있으면은 그런 제품들을 다 끌어와서 뭐 매크로니 뭐 닭등이니 하는 게 그런 게 있었어요. 있었는데 저렇게 보란듯이 상하단에 배너까지 만들어서 박습니다. 자, 내가 내 물건을 팔라는 권한을 위임한 적이 없는데 저렇게 베껴가 놓고 삭제를 원하면 네이버 톡톡이나 개인 메일을 달라고 합니다. 작정하고 베껴가 놓고선 일일이 연락을 주면 제품을 삭제하겠다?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? 저 스토어 주인장 말대로 뭐 내 브랜드에서 사서 보내면 상관없을까요? 아니, 저 사람이 뭐가 잘 팔리는지를 샘플링하기 위해서 저런 식으로 물건을 깔아놨을지, 진짜 주문이 들어오면은 저한테 사서 보낼지, 더 저렴한 스토어에서 사서 보낼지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? 저런 거는 다 신고해야 되는 거예요. 근데 이게 너무 많다 보니까 신고하기도 귀찮아요. 왜 말짱이 정상적으로 장사하는 사람들을 저렇게 피곤하게 하는지 모르겠습니다. 이런 게 일시적인 매출을 낼 수 있어도 오래 지속하기는 정말 힘들 뿐더러 말도 안 되는 겁니다. 엄연히 따지면 범죄 행위예요. 남의 브랜드를 통째로, 그것도 모자라 상세 페이지 도용까지 해가는 사람들도 있는데 심각한 지재권 위반입니다. 이런 스토어 한두 개가 아니고 몇십, 뭐 몇백 개도 넘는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분명히 이렇게 많다는 거는 누군가가 이런 강의를 했다는 겁니다.
이런 걸 돈 주고 이런 강의를 파는 놈들도 문제인데 듣는 사람들도 똑같습니다. 조금만 검색해보면은 이 지재권 위반에 대해서 얼마나 심각한지 알 수 있을 텐데 왜 혹해가지고 뭐 매출 얼마라고 속아가지고 이런 거를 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. 자, 여러분 이 소싱하는 게 정말 어려워요. 요즘 뭐 개나 소나 다 중국에서 수입해다 팔기 때문에 정말 어렵지만 소싱을 잘 하시고 그 개념만 잘 익히시면은 여러분이 이 어려운 시기에 수입해서 판매를 하셔도 손해보진 않습니다. 제가 전에 영상에서도 누누이 말씀드렸듯이 남들이 다 파는 단가 낮은 제품, 특히 뭐 겨울 제품 제가 말씀드리면서 내고 뭐 장갑 이런 걸로 막 후기 작업 경쟁 붙어가지고 뭐 백 개, 이백 개, 삼백 개 이렇게 후기만 하고 광고하면은 어차피 광고 키워드는 다 거기서 거깁니다. 비슷한 키워드로 노출이 되는데 경쟁만 하고 돈 벌어가는 거는 오픈마켓밖에 없습니다. 오픈마켓 배불려주기만 하는 거거든요. 자, 우리가 셀러를 하면서 궁극적인 목표는 대부분 제품에 내 로고를 박아서 수입을 하는 거죠. 이게 브랜딩의 시작이라고 보시면 되고, 브랜딩의 시작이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. 기존 제품에 내 스토어나 내가 상표권에 출원한 그런 브랜드명을 각인해서 나오는 거, 그리고 좀 나아가서 나중에는 내가 원하는 제품을 제조를 하거나 뭐 개발을 하는 것이죠. 근데 그런 부분까지는 어렵고요. 그래서 저렇게 남의 거 뭐 스토어만 베껴다가 일시적으로 이렇게 매출 낼 그런 생각 하지 마시고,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한 달에 매출 오백만 원, 천만 원 이렇게 시작을 하겠다고 생각을 하시고 쇼핑몰을 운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제 채널 임반장 구독자분들은 남의 스토어 정말 베껴오지 마세요. 자, 오늘 한 줄평, 돈 주고 도둑질 배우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?